아, 走啦！
揾草食啊！係啦，入邊都有大草原。
玩草食，走啦！ 같이 더불어 산행합니다. 제가 빨리 걸어가면 또 길을 비켜주고, 내가 천천히 가면 또 내 앞으로 질러갑니다. 오늘은 야생소들하고 같이 산행합니다. 제가 마치 이 야생소들의 주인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찍 야생소들과 산행을 하고 지금은 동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가인데 바다로 흘러가는 강가입니다. 이렇게 강가에 상행위도 하고 마치 중국의 시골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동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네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강가에 있고 습지공원이 있습니다. 이 강은 흘러서 바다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저희 집 옆에 강이 흐르고 있는데, 바다로 흘러가는 강이 있는데, 강 옆가에 이렇게 습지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홍콩과 심천이 개방되어 있지만, 오래전부터 심천과 홍콩이 국경으로 마주하기 때문에 습지공원이, 습지가 잘 조성되어 있고, 또 우리 동네는 습지공원도 있습니다. 네, 동네 야산에 올라오면 심천의 전경이 한눈에 보입니다. 아이 view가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곳은 심천의 모습인데 저기 다리가 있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가면 심천 부두가 나옵니다. 심천도 역시 지금은 국제무역도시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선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저기 보이는 동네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리고 저 산 넘어가면 최문이 나옵니다. 홍콩은 90%가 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산이 있습니다. 네, 강가로 자전거길, 산책길, 조깅을 할 수 있는 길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우거져서 햇빛이 뜨거운 날도 산책하고 조깅하고 자전거 타기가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동네를 요약해서 소개해 드리면 산과 바다와 강이 잘 어우러져 주거 환경이 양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동네와 중국 심천 사이에 습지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공기가 매우 좋고 많은 철새들이 저희 동네를 해마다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앙새들의 물놀이 쇼를 보여드리고 오늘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沉落去啦嗱，得啦，沉晒啦，唔知喎，識認水嘅。